자, 이차 함수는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세 가지로 볼 거야. 자, 그래서 얘네들한테서 이차 함수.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총 세 가지 내용으로 볼 수 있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적히죠. 자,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어떻게도 작성이 가능하다? a의 엑스 마이너스 m의 제곱 더하기 n이라고도 이렇게 적어줄 수 있습니다. 혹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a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다 라고 이렇게 작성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작성이 되는 거는 보통 꼭지점이 주어진 경우에 사용이 되죠. 그래서 꼭지점이 m, n일 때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x절편이 얘네들한테서 알파 콤마 영이랑 얘네들 베타 콤마 영이라고 나와 있을 때 이렇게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좀 정리 좀 해주세요. 그래서 아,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이차 함수는 총 저렇게 세 가지 모양으로 바꿔서 적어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중삼 때 배웠을 때는요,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거를 가장 많이 연습했습니다. 그러면 넘어갈 때 우리가 어떻게 해줬니? 라고 하면 완전제곱식이라는 걸 해줬죠. 즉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자, x 더하기 a의 제곱이라는 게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a의 제곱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계산해 줬었다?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x의 계수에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고, 자, 그거에 뭐라고요? 제곱을 해준 게 어떻게 된다라고? 상수항이 된다 라고 했었죠. 맞니 얘들아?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해주는 게 가장 기본적이었다. 그래서 꼭지점이 어떻게 되는지를 구하는 게 사실 중삼 내용이 전부 답니다. 그러면 고등과정 넘어와서도 그걸 우리가 반복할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아, 얘네들 꼭지점이 어디가 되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가 오늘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거야. 즉 얘네들 이런 거죠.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 여기는 안 적어도 돼요. 자, y는 자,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나와있으면 맨 처음에 어떻게 해줬죠? 이로 해서 이렇게 묶어줄 수 있었죠. 자, 이로 묶어주면 안에 들어갈 때는 이로 나눠주는 거야.
이로 나눠주니까 x제곱이 되고 이로 나눠주니까 얼마? 이엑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떻게 해줬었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x의 계수가 이야. x의 계수가 이니까 이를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이로 나눠주니까 얼마? 일이 되죠. 즉 이분의 일 곱해주면 일이잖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일의 제곱을 더해주고 일의 제곱을 빼주는 작업을 해주면 됐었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한 것만 바깥으로 빠져나온다라고 하면 이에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이 돼서 얘네들 이에 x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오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꼭지점이 얼마나 된다라고 배웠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가 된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기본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차 함수에서는 우리가 사실 중학교 때 배웠던 것들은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 해서 꼭지점을 찾는 게 목표였다. 요것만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얘네들에 대해서 그래프의 개형에 대해서 한번 보자. 첫 번째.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A의 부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A의 부호에 대해서 생각해보자라고 하면 A의 부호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반드시 영이 될 수는 없죠. 왜? 이차 함수니까. 그러면 얘네들 두 가지로 나오게 될 거야. A가 영보다 클 때와 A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A가 영보다 클 때는 얘네들 그래프 개형 자체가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된다라고 아래로 볼록이 됩니다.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된다라고 이런 식으로 위로 볼록이 되겠다. 그래서 이차 함수에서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A의 부호가 모든 걸 결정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첫 번째 A의 부호가 이 그래프의 개형에 전부 다가 되겠다. 두 번째는 뭐가 된다? 꼭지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두 번째 얘네들 꼭지점에 대해서 한번 보자라고 하면 얘네들은 m, n이 될 건데, 자, 꼭지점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더 확장이 되자라는 거야. 알겠죠? 조금 더 확장을 해보자라고 하면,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다? 축의 방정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라고 배웠죠? x는 m이 된다라고 배웠었죠. 그러면 얘네들 그래프 개형 자체가 어떻게 되니? 라고 했더니, 자, x는 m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좌우 대칭이 됩니다.
좌우대칭이 돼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여기 길이가 x고 여기 길이가 x면 그때의 함수값이 어떻게 된다라고? 같을 거라고. 즉 여기는 m 마이너스 x고 여기가 m 더하기 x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성해 줄 수 있는 게 f에 m 마이너스 x, f에 m 더하기 x를 만족한다. 자, 이러한 식이 나온다라고 하면 축의 방정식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아, 이렇게 해서 나와있다라고 하면 m을 기준으로 해서 함수값이 어떻게 된다고? 좌우대칭이 된다는 얘기야. 자, m 대신에 우리 x 대신에 m 마이너스 x를 우리 얘네들 x 마이너스 m을 집어넣어주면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f에 얘네들 이 엠 마이너스 x 얘가 누구랑 똑같다? 에프엑스랑 같다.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똑같이 축의 방정식이 뭐가 된다? x는 m이 된다라고요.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똑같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그럼 여기서 한번 보자라고 하면 축의 방정식이 뭐가 된다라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해서 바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야. 자, 여기서 한번 같이 한번 보자. 자, 축의 방정식을 볼 거야. 지금 여기서 보니까 자, 축의 방정식만 구할 거야. 완전 제곱식을 안 해도 우리는 바로 구할 수 있다고. x는 마이너스에 얼마가 돼 있어? 얘네들 이에이분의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b니까 얼마? 사죠? 그럼 얼마 돼 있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이해됐어요? 즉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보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오가 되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 바로 나오죠. 맞니 얘들아? 근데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안 해도 축의 방정식은 구해줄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세 번째 방법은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도 뭐가 된다라는 거야? 축의 방정식이 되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이다라고 하면 얘네들 세 개를 한 세트로 외우는 거야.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지만 문제들을 푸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을 거야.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 바로 계산이 가능한 거야. 즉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예를 들어서 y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이에 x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라고 한번 해보자. 일하고 얼마? 마이너스 삼이 x절편이 되는 거죠. 그럼 얘네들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라고? 이분의 일 빼기 삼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해서 적어줄 수 있다는 얘기죠. 맞니 얘들아? 완전 제곱식은 아니지만 바로 이렇게 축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라고. 그래서 이 내용이 되게 중요하다.
자, 세 번째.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B의 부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자, B의 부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다라고 하면 사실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B의 부호는 누구 가지고 문제 볼 거다? 얘네들 축의 위치를 가지고 우리가 파악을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볼 겁니다. 총 세 가지가 나올 거야. 왼쪽에서 나오는 경우, 오른쪽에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y축으로 해서 나오는 경우. 사실 여기는 b는 얼마가 되겠어? 영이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되는데 얘가 어때? 영보다 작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여기서는 영보다 크겠죠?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에이비가 어떻게 된다라고? 영보다 크다라고? 여기서는 에이비가 어떻게 돼 있어? 영보다 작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이렇게 배웠을 거야. 우리는 여기가 같다라고 외울 거야. 어떻게? 에이비의 부호가, 자, 여기서는 같다, 여기서는 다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외웠었죠. 그래서 에이비의 부호가 같으면 왼쪽에 있는 거고요. 에이비의 부호가 다르면 오른쪽에 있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 B의 부호는 이렇게 결정해 줄 수가 있겠다라는 거. 자, 네 번째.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C의 부호에 대해서 결정해 주자 라고 하면, 자, C의 부호는 사실 뭐가 되는 거야? Y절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Y절편이 되는 거니까 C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Y절편이 어떻게 돼 있어? 원점 위에 있는 거죠. 얘네들 C의 값이 영이다 라고 하면 Y절편이 원점이 되는 거죠. 얘네들 C의 값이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Y절편이 원점보다 아래에 있는 경우를 우리가 아, 얘네들 C의 값이 영보다 작다라고 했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부터 해가지고요. 고등과정에서 이제 나오는 개념들이야. 사실은 그래서 시험은 여기서부터 갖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x축과의 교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라고 하면 얘는 뭐가 된다라고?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에 뭐가 된다고? 실근이 된다라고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위치관계를 뭐 가지고 판별할 수 있다? 판별식 가지고 판별할 수 있다라고. 얘네들 d에 대해서 얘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얘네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겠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판별식 d가 영이다 라고 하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한 점에서 만나죠. 자, 이걸 우린 뭐라고 배웠었죠? 접한다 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좀 이따 이제 배우게 되는 우리가 어, 이차 함수뿐만 아니라 얘네들 원에 대한 것들이라든지 여러분들 어떠한 문제에서 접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뭘 이용하면 되겠어? 판별식 d가 영이다? 이걸 이용하면 되겠죠. 세 번째. 자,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얘네들 만나지 않는다. 자, 두 번째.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하고 y는 mx 더하기 n하고, 자, 얘네들의 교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문제. 자, 그럼 얘네들 같은 경우도 똑같죠? 어떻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하고요. 여기는 mx 더하기 n이라고 적어줄 수 있으니까 한쪽으로 넘겨줘요. 그러면 얘네들 b-m에 x가 되고 얘네들 c n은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나오죠? 이거에 뭐가 된다라고? 실근이 된다. 똑같이 얘네들도 판별식 이용하면 옆에 있는 식하고 똑같이 나오겠죠. 이거 가지고 계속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그래서 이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단어는 뭐야? 판별식을 가지고 설명하겠다라는 얘기야.
자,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는요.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범위가 우리 x의 범위가 얘네들 실수 전체인 경우. 자, x의 범위가 실수 전체인 경우에는 범위에 대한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x의 범위가 따로 주어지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우리 첫 번째, 자, a가 영보다 크면은 얘네들 아래로 볼록이라고 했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최소값은 어떻게 되겠어? 어디서 갖는다? 꼭지점에서 갖는다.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최대값은 없다라고요. 마찬가지로 a가 영보다 작을 때에 대해서 보면 위로 볼록이죠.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최소값은 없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최대값은 또 어디서 갖는 거라고요? 꼭지점에서 갖는 거라고. 자, x의 범위가 실수 전체인 건 사실 어디서 배웠죠? 중삼 때 배웠어. 그래서 중학교 때 여러분들이 학원 다니면 학원 선생님이 계속 그랬을 거야. 여러분들 꼭지점 구해. 그게 답이야. 최대 최소. 아, 꼭지점 구해. 그럼 그게 답이야. 라고 했죠. 맞니 얘들아? 왜? 아래로 볼록일 때 최소값은 뭐야? 꼭지점에서 얘네들 최소값이 된다라고. a가 영보다 작을 때 위로 볼록이야. 그럼 얘네들 꼭지점에서 뭐가 된다라고? 최대값이 된다라고 배웠어요. 그러면 고등과정에서는 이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될 거니까 어떻게 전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x의 범위가 주어진 경우죠.
자, x의 범위가 주어지는 경우는 얘네들 같은 경우에서 자, 얘네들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뭐가 되니? 라고 하면은 얘네들 축의 방정식, 얘네들 범위 안에 있는가? 자, 있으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 꼭지점, 그 다음에 경계에서의 값, 값을 확인한다.